지금 오늘이 내셔널 두 번째 날입니다. 어제는 조금 큰 부스들 위주로 갔다고 하면은 오늘은 이제 작은 부스들로 해서 실질적으로 내가 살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한번 찾아보기도 하고 정말로 제가 필요한 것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셔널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 날. 아, 더 복잡복잡해요 지금. 어. 전 세계에 있는 덕후들이 다 모였어요. 요런 데 있잖아요, 요런 거. 사실 지난번에도 내가 매직 존슨이랑 래리 버드의 그 사진, 사인된 사진을 샀잖아요. 사진에다가 사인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이거 반더레이 실바 이런 게 훨씬 더 싸요. 내가 좋아하는 레전드의 사인을 가지고 싶으면은 요런 거를 사두는 것도 훨씬 더 싸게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앤더슨 실바 완전히 전설이죠. 레전드잖아요. 근데 이게 가격이 육십 불밖에 안 해요. 오씨, 대박. 메이저리그를 좋아하신다면은 이 선수를 모를 수가 없습니다. 미키맨틀. 근데 지금 이게 미키맨틀 사인이 위에 있거든요. 근데 가격이 삼백 달러. 미키맨틀의 사인을 삼백 달러에 구매를 할 수도 있어요. 사실 카드는 너무나 비싸고. 여기 또 있어. 여기 봐봐. 미키맨틀인데 삼백오십 불이야. 이게 미키맨틀의 그건데 제이에스에이 인증이 딱 돼 있고 밑에. 아씨, 고민되는데. 미키맨틀. 미키맨틀 사인을 해. 말이 돼 이게? 그래서 이거를 살까 말까 지금 살짝 고민이 되는데. 아, 오! 헐크 호건이다.
I think you've seen all your stuff.
How much is the uh, Hogan, Hogan's autograph?
three hundred, one seventy-five.
Three. one seventy-five. 와.
Those are all like dual signs.
<laughs> Yeah, yeah, yeah.
Hogan and Mean Gene, Hogan and Bundy, Hogan and Doctor Death, Hogan and Sid Vicious.
Yeah. Oh. Oh. No have a single sign.
And we have the bigger one, sixteen by twenty frame.
<laughs> Ah, how much is that?
I believe three hundred. I, I'll check.
three hundred.
I mean, yeah.
three hundred? 어, 싸네? 오, 이거 삼백 달러. 이거 삼백 달러. 헐크 호건이 얼마 전에 작고를 해서.
이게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까 나도 이게 마음에 드는데. 아, 이제는 만날 수 없는 그런 선수들의 그런 게 이런 collectible이 훨씬 더 전, 저한테 매력을 자극하거든요. 이런 레전드. 아, 어떡하지? 어?
미키맨틀 사진이랑 그 헐크 호건 사인
어? 둘 다 하라고? 디스카운트 안 되나 이런 거?
두 개 사면 좀 오십 정도 빼주지 않을까?
어? 그럴까? 그러나? 아, 벌써 산다고 또? 거의 이제 이게 작은 샵 첫 샵이야 지금. 지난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야, 여기 매직이랑 래리 버드 서로 장난치는 그런 사진.
Dual auto 사진인데 백오십 불 정도면 사실은
그거 괜찮은데? 하나 사갈까? Excuse me, sir. one hundred fifty? 아, sorry. How about one twenty-five?
I'll do one twenty-five.
아, 네, 저기 동의하시면
Done?
Done.
악수하시면 돼요.
Okay.
Okay. 와우, 나의 첫 득템입니다.
One, two, and three.
Excuse me, sir. If I buy this one and Mickey Mantle's auto auto photo, <laughs> how much can you discount?
Yes. Uh, not much. <laughs> twenty dollars off. I mean, not much, but this was is a good price.
Yeah, yeah, I I think so. So if I if I buy both, uh, how about six hundred?
Um, sure. Deal.
High five. And deal. Thank you.
Thank you.
Yeah. <laughs> 갑자기 또 질렀어. 아, 레전드.
잘하셨습니다.
Yeah. 첫 가게에서 또 질렀어. 아, 어떻게 이거. So could you take a picture with me with this?
Sir.
Yeah. <laughs> 어떡합니까? 또 질러버렸어요. 어떡해. 큰일 났다. 근데 사실 내가 헐크 호건 사인을 득하고 싶어 했잖아. 아, 헐크 호건 사인도 하나 득해야 되는데. 오늘 만약에 헐크 호건 사인 있으면 사야겠다. 카드는 비싸니까 사진으로. 근데 진짜 했어. 이거 어떻게 해? 정말로 제대로 된 가격에 산 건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으로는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 미키맨틀 사인이 삼백오십 달러, 호건 이제 이 프레임이 삼백 달러 해서 디스카운트 오십 달러 해가지고 육백 달러예요. 내셔널 올 때마다 법칙이 생긴 게 첫 번째 가게에서 첫 번째 deal에 사고 레전드 선수들을 사는 것 같아요. 그죠? 와, 어떡하냐. 어떻게 들고 다니냐 이거. 잠깐만. 아.
그럼 뭐 촬영 여기서 마칠게요.
야, 촬영, 촬영 끝낼까? 야? 어, 어, 잠깐만, 여기도 많이 있네, 뭐가. 레전드 옛날 사람들 사인이. Who, who's that uh, auto autograph?
Photographer.
아, 어.
Signed and dated by the photographer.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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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오타, 오타니 그때 오십 오십 했을 때, 오타니 오십 오십 했을 때의 사진을 저 photographer가 찍은 것들이에요. 저 사인은 그 photographer의 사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어허. 여기야? 와, 자, 저희가 와본 곳은 카드볼트 by 탐 브래디. 거기에 이제 부스예요. 완전히 창고형으로 되네, 이렇게. 창고 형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 진짜 뭐 엄청 소중한 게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탐 브래디도 진짜 카드에 관심이 많아서 이 샵을 오픈한다고 들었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야, 어, 여기 그 시카고에 있는 샵은 내일 오픈인데 설마 탐 브레이디 티켓 사인이야? 어, 진짜? 피에스에이 인증을 받아놨네.
나, 저도 이런 티켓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관람한 어, 티켓. 코리안 좀비 정찬성의 은퇴 경기 다 사인 받았고, 또 이제 작년에 토트넘 갔을 때 첼시랑 토트넘 경기 소니가 이제 초대를 해준 그 티켓, 그리고 요번에 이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 경기, 그건 또 이제 홈런 쳐가지고 정후가 거기다 이제 정후를 만나면 또 사인 받아가지고, 이런 티켓도 제가 관람했던 티켓들도 저는 너무나 소중하고 기념품으로 생각해가지고 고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아, 사인을 만약에 받으면은 보내야죠, 인증을.
보내야죠.
아, 여기에 탐 브래디의 그런 귀한 것들이 전시가 돼 있네요. 아무래도 탐 브래디가 오픈하는 샵이다 보니까. 우와, 우와. 입었던 뭐 수트랑 경기 저지랑 게임 저지. 우와. 우와, one of one. 대박이다, 이거. 이거 루키 카드잖아. 루키 카드에 사인 받았네. 아, 사인 받은 게 아니라 자기가 사인한 거구나. <laughs> 좋겠다, 씨. 본인이 레전드여가지고. It's awesome. Wow. 와, 저, 와, 저거는 크롬 reflector네, 바우만. 거기다가 이제 본인이 사인을 한 거야. 내일 우리 거기 갈 거잖아. 탐 브래디 왔으면 좋겠다. 제발. 진짜 여기 앞에 계속 있을까, 그냥? 노숙하고 있을까? 뭐 탐 브래디인데. 내일 한번 이 기운을 받아가지고 그 카드볼트 by 탐 브래디 오픈에 갔을 때 사인해주세요. 있으면. 이야, 타코포.
Skating down no neck, got tucked and lean, I split your spleen. Matter of fact, I split your team, no blood on the sneaks, gotta keep it so my kicks is clean. Come on. Get the cream, cop see me flick my beans. I'm allergic to I prescribe antihistamines. Point, point, pig, pig. Do away with the pork.
Starter for the Super Bowl for the Buffalo Bills, Andre Reed.
She took my
Watson.
Tacko Fall. Uh, Adrian Peterson.
Andre the Hawk Dawson. Chet Holmgren.
Brian Urlacher.
Sammy Sosa.
자, 시카고 내셔널 다녀왔습니다. 작년에는 이제 클리블랜드에서 내셔널 카드쇼가 있었고, 이번에는 시카고에서 있었는데 뭔가 조금 더 제 느낌에는 시카고가 조금 더 대도시다 보니까 조금 더 쾌적한 느낌이 있었어요. 어, 컨벤션 센터가 조금 더 쾌적하고 컴팩트하면서 되게 볼 게 다채롭고 뭔가 과거와 현재와에 있는 우리 collective를 모두 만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영상 보면은 좀 아실 거예요. 제가 이게 정보가 많아졌더라고요, 생각보다. 그거 보셨죠? 골딘에서 저랑 같이 인사하고 했던 거. <laughs> 골딘 직원들도 다 같이 친구 되고 했던 거 보셨죠? 컬렉터로서 뭔가 지식도 늘어나고 어, 조금씩 이제 자리를 잡아나가는 거 아닌가. 어, 내년이 되면 더욱더 그런 정보와 지식과 인맥이 늘어나 있겠지요. 그죠? 작년에 이제 클리블랜드에서 제가 첫 번째 방문했던 부스에서 매직 존슨 and 래리 버드 구매를 했잖아요. 근데 이게 뭔가 진짜 이게 뭔가 법칙이 생기는 건지 이번에 시카고에서도 작년에서 첫 번째 갔던 부스에서 또 득템을 하게 됐습니다. 그중 하나가 헛? 네, 이 헐크 호건 사인 프레임인데 액자인데, 그리고 또 이게 전설이죠. 야구의 전설 미키맨틀의 사진 사인까지 이제 구매를 하게 됐어요. 첫 부스에서. 어, 뭔가 계속 연결되는 거 아니야 이게? 아, 내년에는 어떤 레전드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첫 부스에서. 에, 정말 지상 최대 카드쇼죠. 아니, 전 세계에서 이런 취미를 갖고 계신, 카드 모으는 취미나 이런 collectible을 모으는 취미를 갖고 계신 분들의 성지입니다. 진짜 내셔널 카드쇼. 여러분들 기회가 되신다면 한 번씩 꼭 가보시는 게 취미 인생에 너무나 좋은 경험이지 않을까 싶어요. 좋은 기회를 마련하게 해준 우리 하비코리아도 너무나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시카고에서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하비코리아 감사합니다. <laughs>